괜찮네. 지금 돌려, 언니.
아, 돌려야 돼?
돌려야지.
어. 이렇게?
어.
껍데기부터? 어.
나도 잘 모르는데 오랜만입니다. 어우.
아우, 목말랐는데. 아우, 시원하다. 근데 약간 핑 돈다, 살짝.
진짜?
어. 빈속에 먹어서 그런가? 나 아침 아무것도 안 먹거든.
아, 난 밥 먹었어.
나 큰 거 먹지, 왜? 내가 큰 거 먹을게.
아, 먹어, 먹어.
<laughs>
글쎄요.
아, 왜 생각이 있어야지, 그래, 맞아.
어, 생각 있어야지.
맛있어?
괜찮아. 아, 훌륭하지. 맛있지.
어. 안 되는 애들은 안 돼. 그냥 뭐.
조금씩 드세요. 근데 진짜 엄마 아빠는 안 닮았네. 내가 생각해보면 나 중학교 때는 그래도 이렇게 막, 이게,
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더 맛있다.
나 장어 얼마 전에 먹긴 했는데, 한 2월 달에?
아, 진짜? 어.
내가 근데 장어 좋아하긴 하거든.
몰랐다, 야. 우리 장 한 번 진짜 그러고 우리 이때까지 너 나랑 만나면서 한 번도 안 먹었어.
장어 좋아해. 그러니까, 장어, 그치.
그 십몇 년 만나면서, 그치?
장어. 먹을 생각을 못했지, 아예.
어. 아, 그러니까 왜냐면 장어는 좀 비싸다는 인식이 있으니까.
그리고 우리가 술안주로 장어 먹으러 가기에는 멀리 가야 된다고 생각했던 게 컸지.
어, 어.
우리가 이제야 막 여기저기 다니는 거지. 아, 여기가 술이 싸서 좀 더 먹고 싶은데.
그러니까. 더 먹고,
뭘 더 시켜, 그럼, 언니.
그래, 그래, 더 먹자.
천천히, 아, 시간 많으니까. 그래. 뭘 시킬까?
그럼 이거 하나 더, 장어 하나 더 시킬까?
장어를 하나 더?
자, 장어 추가하자.
그래. 여기 지금 사람들 이렇게 이력서 내는 걸 보니 20대 남자인데 걔도 안 왔어. 온다고 했다가 다른 데 가고. 그리고 와도 안 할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
다행이네, 우리한테는. 좀 더 이게 연장 길을 되는 거 아니야?
그치. 근데 이제 내가 동네 자주 가. 뭐 금요일에 갔다가 그랬는데.
아이고, 너무 많이 뿌렸어. 뿌렸어? 아, 진짜 몰랐어.
응, 맞아, 언니야. 응.
어. 짜지겠다, 씨.
좀 돌려야 되겠다. 아니야, 그래도 이게.
어우, 맛있다. 그 나는 미역국에 고기 들어간 게 싫거든.
그 황태 미역국이네. 아, 나도 싫어해.
나 요 깔끔한 조개나 이런 거.
맞아, 맞아.
그래, 이렇게 깔끔하게 해야 돼.
장사 잘 되는 이유가 있어.
깔끔하게 해야 돼.
신게임즈라고 얼굴이 빨개서.
좋다. 여기는 진짜 한 번 더 와도 되겠다, 우리.
되게 신선해 보인다.
두껍고 좋잖아.
그래, 나 이거 한번 더 한번 먹어보자.
안 사고 하니까 이제 몇 프로가 아니고 그러니까 어떻게
그래도 그러니까 소주 한잔 하고 먹자.
이건 소주 한 잔 해야지.
이거는 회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.
아, 그치. 꺾어서 천천히.
<laughs> 천천히.
그러니까 저기
<laughs> 우리 진짜 우리 옛날에는 꺾어서 천천히가 뭐야 그런 말 안 하고 진짜 막 먹었지.
왜? 그냥 드셔 이러면서 막.
진짜 그러니까 하지 말자.
그런 말 하지도 않았지.
생각해야 되니까.
와.
오, 맛있다.
하여튼 깔끔하다.
진짜 맛있다. 응.
세금 떼고 나니까.
와, 여기 다음에 1차도 되겠다, 진짜.
다음에 한번 또 오자 그래, 진짜.
응.
그냥 모르겠어. 뭐가 될지 모르겠는데, 뭐, 그냥 나는 제발 나한테 부담 주지 말고 지들 밥벌이나 했으면 좋겠어. 나한테 빌붙지 말고, 나중에.
엄마가 할 말이냐고. <laughs> 나한테 빌붙지 말고. 야, 남이야?
아니, 왜냐면 캥거루 좀 많잖아, 요즘. 그러니까.
보면서 또 느꼈어. 이렇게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할 때 이렇게 편하게 자기가 어떤 말로 이거를 표현해야 되지 하지 않고 이렇게 말 이렇게 하는 거.
자, 이제 그럼 2차를 마무리.
1차 마무리하자. 저는 마셔.
네, 네.
짠이라도 해. 빈 잔이지만 짠.
네, 2차 마지막 장.
너무 아쉽지. 찍어야 돼.
Insecurities did it all while leaving me in the dark. I try so hard to be what you need. If you're into the
아니, 너무
고급지다. 뭔가 맛있을 것 같은데.
this fall apart. 'Cause
맛있다.
여기 되게 쉬워.
아, 네네, 감사합니다. 오, 양이 진짜
이렇게 많다고?
I should've listened to my friends when they told me not to. They said you're nothing but a one night stand trip to
하이볼, 제가 하이볼 시켰습니다, 여러분.
아우, 시원해.
개존맛.
진짜 안 섞어도 돼? 겁나 쓸 텐데.
어우씨.
<laughs>
뭐야, 뭐야. 맛있잖아, 솔직히.
아니야, 그러니까 나는 이 끝맛이
이거 취할라나, 너 또?
취하지. 언니, 이거 막, 여기가 끝이야.
아, 그건 아니야.
이거 생각보다 금방 취해, 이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래?
어. 예쁘게 나오는 거야, 이거 보면?
대가리 끼우세요. 어?
이거 끼면 예쁘게 나.
아, 뭔 소리야.
어차피 난 모자이크라 상관없어.
감각이야, 감각. 이쁜 거랑 상관없어. <laughs>
누가 얘기해 주신 게 있어가지고 신경 쓰여서.
뭐라고?
모자이크도 예뻐 보인다. 요거를 얘기해 주신 분이 있어서, 아, 신경 쓰여가지고.
그러니까. 아니, 잘 본 거지, 그 사람이.
그래서 제가 지금 신경 쓰고 있어요. 나오면 안 돼.
야, 자, 어차피 이거 영상 찍을 거면 어차피 1, 2, 3차 조졌어, 지금.
관광 껴서 이걸 푸면 안 돼. 뭔가?
여기서 살리자! 왜냐면 지금 내가 볼 때는 약간 괜찮아.
이거 살려.
네가 할 말 있으면 좀 해, 좀. 살리고. 응.
할 말은 없고. <laughs> 난 되게 잘 짜여진 어떤 그런 걸로 막 밥 해가지고 막 가족들 먹이고 이래. 그러면서 아, 이렇게 하는구나. 근데 그분이 얼마 전에 10만을 넘고.
배 진짜 부르다, 와.
그러니까 우리 아까 회부터 배불러.
그래도 오늘은 그래도, 근데 오늘 그래도 막 물론 술 빼고는 안주만 봤을 때는 좀 그래도, like 그냥 그래도 그 양질의.
그러니까 정크푸드 먹은 느낌은 아니지? 건강한 거 맞아 맞아. 아, 내일만 일하면 쉬네.
아, 그러네. 아, 내일 일하나? 내일, 나 내일 토요일인 줄?
내일 금요일이야. 302잔 주세요.
300으로 두 개요?
네.
빈잔 빼드릴게요.
아, 요거.
아,
여기 와서 내가 아까, 아, 여기.
그럼 이걸로 땡? 하나도 안 먹고?
나 이거 이제 그만, 배불러.
안 먹을 거야?
그래서, 거기서 먹어.
아, 진짜? 야, 나 혼자 뭐 재미로 먹냐? 네가 하나 더 먹어줘야지.
나 너무 배불러.
아, 맥주도 하나 더 먹어?
하나로 나눠 마실까?
맥주도 못 먹어?
차라리 소주를 마신다. 아, 너무 배불러.
소주 먹어?
안 돼. 아유. 지금 맥주를 500을 해서 나눠 마시자.
아, 안 되지. 이거 300 해서 먹어야지.
안 돼. 언니, 안 돼. 내가 보면 우리 예전에 누구 하나 이렇게 얘기하잖아? 누구 하나 안 말려. 아이, 그치! 막 이랬단 말이야.
아, 너 너무 몸살인다.
아니, 몸을, 배 안 불러?
아, 배는 부르지만 배 부른 거랑 틀리지.
아니, 그 300 하나씩 더 마셔, 그럼. 아, 맥주, 맥주.
그러면 먹을 수 있어? 먹을 수 있어?
아, 왜냐면 소주는 안 돼.
아, 안주 하나 더 시키고?
그래, 한 잔 더 시켜. 술 취하면 안 된다, 뭐나 이러면서.
아, 있잖아. 그래서 술 안 취하려고 하잖아? 그럼 변했대. 아니, 우리 진짜 좀 변해야 돼. 튀김류 지금 거꾸로예요, 죄송한데. <laughs> 아, 남 놓고 기역자 모르는 거 여기 나오네. 와.
예뻐주세요. 네, 예뻐주세요. 지금 아무도 모르는 집에 왔는데 아무도 몰라요. 이렇게.
언제 왔어? 소름돋아, 소름돋아. 귀신, 귀신. 귀신, 귀신. 여보, 거기서 그러지 말고 빨리 씻고 잘 준비해.
어?
잘 준비해가 아니라 빨리 자.
아, 잘 준비하고 있는 거다 지금 여보. 응. 야, 과자 왜 이렇게 많냐 지금.
과자 손대지 말고. 네. 내 머리 스타일하고 이런 거. <laughs> 대충 무슨 뜻인지 알겠다, 야. <laughs>